Please stay seated for exclusive bonus extras after the movie. Thank you. Oh, you.
무슨 뜻이에요?
쿠키 영상 있음 나가지 마세요.
근데 해물찜 대 감자전인데 이 빵은 뭔가요?
그냥 그 요리하면서
요리하면서 하나씩 먹으래요. 모닝빵. 모닝.
이거를 여기 두고 태형이를 먹게 하자.
네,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못하게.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못하게 먹게 우유가
나 잘 먹을 수 있어. 빵 찍어 먹은 거 아니에요?
아, 빵 먹고 목 막히면 우유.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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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민 씨가 태형이 줘야 됩니다 이거. 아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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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먹다 목 막히면 우유 마시라고.
다 줄 수 있어요 형. 다 줄 수 있어요. 저 지금 완전 설레요.
저도 설렙니다.
어, 나 오랜만에 요리하려니까 설레.
어, 빵 먹으면 내가 내가 내가, 내가 피자도 시켜줄 테니까.
지금 약간 다른 의미로 설레요. 저는.
피자도 피자도 시켜줄게 형이.
손만 다치지 마세요.
오, 지민 씨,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 레몬 씨, 거기서 뭐 하는 거 있나요?
예.
저요?
전 감자 같습니다.
지금 닭을 뜯고 있어요.
아, 요리왕 비룡 아니야?
어. 자.
미, 미. 이게 칼로 요리 쓰면 자동으로 냄비로 날아간다.
손질 감자 손질 다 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말했네.
형이는 마트 가서 믹서기 사오세요.
믹서기요?
믹서기가 필요합니다 지금.
잠시만요. 지민 씨.
예. 와. 와.
지민 씨에게는 제가 있지 않습니까?
감동의 감동의 포옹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이미 끝났습니다.
네, 벌써 하고 나서 말씀해
그래요.
지민 씨 이거 세팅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태형 씨, 태형 씨한테 임무를 내리겠습니다. 제가 감자전을 이렇게 할 테니까 태형 씨가 양념장을 서치해서 어떻게 만들어 보세요.
양념장을 서치해서?
네, 서치해서 만들어 보세요.
간장이랑 뭐 이렇게 하잖아요. 원래 보통 간장 간장 소스 많이 하니까.
아, 간장. 아.
태형 씨, 딸기잼 어디 있나요?
네. 딸기잼 여기 있어요. 주세요.
아니야. 아니, 아니.
이야.
뭐 검색하고 있어요?
감자전 소스요. 아, 진짜 나에게 하나밖에 없는 그 임무 내가 진짜 제대로 된 간장 소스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간장 소스 지금 믿고 있어요. 가자 아이돌 활용 활용 점정.
예, 저만 저만 믿어주십시오.
태형 씨, 양념장 잘 만들고 있습니까?
네? 네.
야, 태형아. 그거지. 태형아.
와, 태형아.
야, 태형이 뭐하는데? 태형이 뭐하는데?
와, 태형이. 와, 이 접시는 어디서 구해가지고, 이야, 이 다람쥐는 뭔가요?
네. 오늘의 주인공 저희 진영이 먹을 음식을 제가 조금 약간 네.
네.
품위 있게 한번.
품위 있게 점수 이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태형 씨 양념장 다 만들었습니까?
네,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그릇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널쩍한 그릇이요. 널쩍한 그릇.
널쩍한 그릇이요. 제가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지민 씨.
예? 아, 그렇습니다. 오늘 태형이가 자꾸 한몫하네요.
어, 방금 해물탕을 열었는데 냄새가 좋았어요.
왔어요?
네.
큰일 났다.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 잠시만 지민 씨.
예.
제가 다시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니 아니요.
아니, 오버하지 마요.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여기 위에 얹는 거 어떻습니까?
오버하지
여기 위에 이렇게. 네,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더, 어, 더 이상 하지 마. 뭐 팔보채 같잖아 지금. 아니 원래 그, 그런 그
간장이 요리보다 더 커. 저희 양념 소스가 <laughs> 요리보다 더 큽니다.
몰라.
요리보다.
어, 그 드레.
그렇죠.
야, 진짜 대박이다.
음식은 내 거 아닙니까?
야, 한 칸 했다, 야.
음식은 내 거 아닙니까?
아, 웃음 점수 오 점 더 드립니다.
저희는 완성입니다. 저희 끝났어요.
네, 박수.
솔직히 저는 지민전을 이렇게 더 부각시키기 위해 정원에 갇힌 다람쥐를 하나 만들어봤어요.
아, 이게 이게 지금 봉인된 거예요. 이거. 자, 봉인 해제!
장난 아니에요.
네, 아, 이거
얘는 풀려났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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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려 뭡니까?
이거는 무려 쪼꼬용이에요. 쪼꼬용.
엄마 아니 너 요리 좀 하나 막 김태형이.
막 이렇게 해야지 칼은. 그러니까 그러면 잘 자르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자르는? 코는 또 제가 하겠습니다, 형님.
그래, 데코 너가 해주고 그 그릇 좀 많이 좀 찾아줘.
형 또 빈 그릇 하면 또 이런 걸 좀.
그릇 달라고.
또 빈 그릇 하면 이런 걸로 해야지. 제가 할 줄 아는 거는 데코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비티에스를 좀 만들어봤습니다.
야, 좋아. 이거 비에스 아니야?
B, T 안에.
야, 좋아. 이것도 김치로 버무리자. 야, 이쁘다, 이쁘다. 하나는 진, 하나는 비, 하나는 레몬.
근데 약간 힘든 것 같아요.
이것도 힘들어.
형 이게 안 자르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야, 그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써져.
네, 이렇게 하면 써지니까 이파리는 그냥 이렇게 떠줘야 돼. 좋았어, 기분이 좋아. 도움이 되고 있어.
마, 태형아.
야, 그만, 그만.
쪽파, 쪽파를
쪽파가 너무
그만, 그만, 그만.
어떻게?
한 겹씩 이렇게 발라주는 게 제일 좋아요.
한 겹씩.
그러면 이제 쉽거든요. 빠르고 간결하게. 제가 이런 바르는 걸 많이 봤습니다.
빰바바바밤.
말라버려. 원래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입씩 탁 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원래.
그래, 한 입. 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장맛이네.
장맛이에요?
아, 와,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맛이 있어요?
봐봐요. 이거를 한 통을 다 했으면 이거를 양념을 안 한 채로 이렇게 덮어주래요. 다 된 거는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된다고요.
야, 진짜 <laughs> 얘네는 뭐 창업하는 것 같아.
장사하자.
단돈 이천 원. 아, 이거 사람 많이 오셨네. 예. 아이고. 자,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김치가 맛있어요라는 이름이 있을 수.
근데 알고 보니까 대한민국에
그치? 김치가?
야, 야, 그럼 네가 찾아와봐.
치가 맛.
인정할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게임이 그런 거야.
오케이. 나 아들 낳으면 김치가 맛있어요.
좋네 김치가.
성이 김, 이름가 이름이 치가 맛있어요.
치가 맛있어요.
좋아.
좋네.
자, 자.
그래, 치가 맛있어요.
자, 지민아 화이팅!
가자.
이걸 뿌릴 때는 자 손에 이렇게 뿌리는 거야. 어, 한 번에 팍 나오면 안 되기 때문이지.
왜요, 왜요? 오.
아니, 잠깐만, 잠시만.
야, 그걸 잡으면 어떡하니?
아.
통째로 잡으면 어떡하니 그거를.
아.
역시 넌 내 이세야. Yes.
여기는 왜 공기가 있어요? 완성.
자, 고춧가루.
나 누가 지금 튀김 반죽을 맛있게 만드는 법.
확인한다.
형 이게 뭐야?
냄 그거 그거 튀김가루 같은데?
형 이게 어떤 어떤 종류의 튀김이에요? 그냥 돈가스 튀김, 밀가루, 계란, 빵가루, 밀가루, 계란, 빵가루, 밀가루.
돈가스.
계란 푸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리, 아리수는 아리수는 믿을 만하니까.
Yes, 이런 좋은 소리가 나야 되고요. 거기서 이렇게. 야,
한 번 더 한번 해봐. 계란물 한 번. 계란물 한 번, 한 번 더 계란물 더 입, 어, 입혀가지고.
이렇게?
어.
이것도 두껍게 한 거야.
어, 하나만 더요.
플레이팅을 이걸로 할까?
좋은데? 아, 근데 이게 뭔가 좀 더 거시기한가?
이게 좀 더 일본식 느낌 나나?
그지?
그러면 우리 제목을 곤니치와로 할까요?
좋은데, 곤니치와.
형, 잡채 플레이팅을 이렇게 하려고 하면 많이 힘들겠죠?
그건 잡채가 아니라 그 뭐냐, 어, 월남쌈.
그건 잡채가 아니라 그거잖아. 그 월남쌈이잖아.
형, 완성했어요.
먹어도 먹어도. 유민아, 유민아, 유민아.
예? 오, 야. 참신해.
새로운 발상인데?
야, 이 약간 꽃인데, 꽃? 베이컨 꽃? 베이컨 화분?
왜 내 건 잘 안 끓, 안 끓을까?
아, 감사합니다. 괜찮아, 우리 잘할 수 있을 거야. 아, 시간 많이 남았어.
파이팅 하자. 저 셰프님, 저는 아직 물이 끓진 않는데 그냥 넣을까요? 자, 이제 곧 나온다. 얘들아, 힘을 내! 저 지금 할까요? 물이 끓고 있습니다, 셰프님. 타이머치 십삼 분.
되고 있어?
어.
파이팅!
야, 이거 써도 되는 거지?
어, 그럴 거야.
써도 되는 거예요?
<laughs> 카메라 감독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제발 삼십 초. 이거 좀 더 큰 그릇 없나? 지민아?
어! 양이 많구나. 큰일 났다. 양이 적다.
어, 아니 내가 알아서 조절할게.
부탁해.
어. 버무린다.
어.
네.
와, 짱이다. 아, 나 진짜 못 잘라. 저, 아, 저희만 남았나요?
야, 큰일 났다.
어, 맛있어.
괜찮아? 잠시만. 여기가 고기가 좀.
음, 음, 음. 야마, 야마, 야마.
자, 이제 종 쳐야 돼요, 종 쳐야 돼요. Let's get it.
네, 고고. 아, 이쪽 아니다.
자, 숟가락 좀 뿌리고.
네!
와, 진짜. 사진 제목 안녕. 이거 썸네일로 풀어주세요.